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뽀쪽뽀쪽입니다. 어젯밤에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대한 업데이트가 있을 거라는 얘기가 들려와서 제가 오늘 완벽 정리를 하였습니다. 어떤 업데이트냐? 포켓몬고에도 드디어 거래 시스템과 친구 등록 시스템이 패치가 된다고 하는데요. 그거에 관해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문서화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요 링크는, 이 문서에 대해서 볼 수 있는 링크는 제가 댓글이나 정보란에 올려드릴 테니까 나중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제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포켓몬고에 드디어 포켓몬 거래 시스템과의 친구 추가 기능이 업데이트된다 하여 뽀쪼이가 새로 추가되는 기능에 대해 알아보고자 한다. 자, 목차는 일단 다음과 같습니다. 친구 추가 기능과 친구 등급이랑 선물이란 무엇일까? 포켓몬 거래란 무엇일까? 특별한 거래란 무엇일까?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친구 추가 기능과 친구 등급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친구 추가를 하게 되면 친구와 레이드를 할 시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으며 친구와 레이드 시 더 많은 프리미어 볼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와 거래할 때 드는 별의 모래를 할인받을 수 있으며 트레이더마다 각각의 트레이너마다 고유의 아이디 코드가 있으면 그 아이디 코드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 트레이너와 친구가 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하루에 한번 친구와 만나서 친구 등급을, 등급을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친구 등급이 무엇이냐? 아직은 한글로 된 공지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문이 살짝 섞여 있는 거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먼저 일 단계 등급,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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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friend. 일 일차 맨 처음에 만나자마자 good friend라는 등급을 가질 수 있게 되면서 이점은 전설 포켓몬을 제외한 모든 포켓몬이 거래가 가능하다. 그 다음에 칠 일 동안 친구 등급을 올리게 된다면 거래 시 드는 별의 모래가 할인이 되고 친구와 레이드 시 프리미어 볼을 추가 지급하게 됩니다. 한 개를. 그 다음에 공격 보너스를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 일 동안 그 친구와 계속 등급 올리게 되면 울트라 프렌드라는 등급을 가지게 되면서 어, 친구와 포켓몬을 거래할 때 드는 별의 모래를 두 배 할인, 그러니까 기존에 Great Friend, Good Friend에서 드는 것보다 더 할인된 별의 모래 가격으로 거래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공격을 할 때 그레이트 프렌드에서 가졌던 공격 보너스보다 두 배의 공격 보너스, 그 다음에 친구와 레이드 시 프리미어 볼을 두 개나 준다고 합니다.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Best Friend, Best Friend가 되기 위해선 거의 세 달 동안 구십 일 동안 친구의 등급을 매일매일 올려줘야 되며, 그 다음에 세 배의 공격 보너스, 그리고 친구와 레이드할 때 네 개의 프리미어 볼을 추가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별의 모래를 세 배 할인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궁금한 게 별의 모래가 대체 얼마나 드냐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아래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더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선물이란 컨텐츠가 새로 추가가 되는데요. 선물은 무엇일까요? 일단은 선물을 얻기 위해서는 포켓스톱이나 체육관 위에 있는 포토디스크를 돌리게 되면 얻을 수 있고, 이 선물은 본인이 어떻게 해서 어떻게 막 열라고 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열 수가 없고 친구가 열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언틱이 이 시스템을 통해서, 선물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더욱더 친구 추가 기능을 활용을 하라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각 선물에는 얻은 위치를 보여주는 엽서가 동봉이 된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그 포토디스크에 있는 그, 그 이미지가 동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선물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알아보니 뭐 일반적인 아이템들도 들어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알, 뭐 이 킬로그램 알, 오 킬로그램 알, 십 킬로그램 알 이런 것이 들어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특별한 정보를 하나 알아냈는데요. 선물에는 알로라 폼을 가진 포켓몬이 나오는 알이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요거는 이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에서 기존에 있던 알과 다르며 칠 킬로그램를 걸리면 열린다는 알인데요. 여기서 알로라 폼을 가진 알로라 포켓몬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포켓몬 거래란 무엇일까? 자, 일단 포켓몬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트레이너 레벨이 십 레벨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친구와 거래를 하고자 하는 대상과 백 미터 이내, 백 미터 이내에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현실 세계에서. 그리고 거래 시 별의 모래 백 개가 소모가 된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거래 시 적용되는 규칙 및 유의사항인데요. 거래를 하게 되면 여기에 보이는 이미지 있잖아요. 여기에 보이는 이미지가 뜨게 되는데, 여기 그래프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이 있잖아요. 요거는 일단 친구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상향 조정이 되고, 그 다음 상향 조정이 되지만 본인의 그 받는 사람의 트레이너 레벨에 따라서 값이, 상한값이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상한값이 조정이 되는 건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만약에 받는 사람이 레벨이 사십이면은 만레벨 씨피까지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고, 아니면 자기가 이십이나 삼십 되면 그 상한선이 있잖아요. 씨피 값에 자기가 강화할 수 있는 상한값이 있잖아요. 포켓몬도 여러분들 레벨이 일에서 사십까지 있는데 만렙은 사십까지 강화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삼십 렙은 삼십 렙까지 강화를 할 수 있으니 그 레벨에 따라서 씨피 값이 조정이 된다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더 나이언틱이 트릭을 걸어놨습니다. 트릭? 아니면은 조작을 하시는 분들에게 엿을 매기는 사항일 수도 있는데요. 거래를 하게 될 때 씨피값과 에이치피는 레벨에 따라 친구 등급에 따라 조정이 되지만 아이브이 값, 그러니까 공격 십오, 뭐 방어 십오, 에이치피 십오, 영에서 십오까지 이렇게 각각 조정이 되는 그 값이 랜덤으로, 랜덤으로 거래를 할 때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too much information이 될 수도 있는데요. 아닙니다. Too much important information인데요. 음, 만약에 거래를 하고자 하는 포켓몬이 아이브이 값, 예를 들어서 아이브이 값 사십 퍼센트를 갖고 있었다. 얘가 사십 퍼센트의 아이브이 값이었다. 그러면 이 포켓몬을 거래할 때 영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의 아이브이 값 사이에서 무작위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칠십 퍼센트 만약에 칠십 퍼센트의 포켓몬을 거래하게 되면은 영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의 아이브이 값을 갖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백 퍼센트 에스에스에스급 포켓몬을 거래하게 되면 영에서 백 퍼센트까지의 아이브이 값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냥 포켓몬 거래가 있는 게 아니고 특별한 거래라는 또 새로운 항목이 있습니다. 특별한 거래에 속하는 포켓몬들 및 상황이 무엇이냐? 전설 포켓몬, 그 다음에 이로치 포켓몬, 그리고 도감이 등록되어 있지 않은 포켓몬들, 예를 들어 지역 한정 포켓몬들을 거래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거래를 할 때는 별의 모래가 소모가 되며, 특별한 거래는 Good Friend가 아니고 그 등급이 Good Friend, Great Friend, Ultra Friend, 그다음 Best Friend가 있었잖아요. Good Friend는 안 되고 Great Friend부터 요런 전설 포켓몬이나 등록이 안 된 포켓몬들, 그다음 이로치 포켓몬들을 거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특별한 거래에서 드는 비용 및 제한은 어떻게 되냐? 일단 Great Friend, Good Friend는 어차피 거래가 안 되니까 Great Friend는 특별한 거래를 하는데 one million, 그러니까 백만 개의 별의 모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보통 가격이 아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맨 위에 Best Friend는 사만 개의 별의 모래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런 전설 포켓몬이나 이로치 포켓몬, 도감 등록이 이루어지지 않은 포켓몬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laughs> 최대 one million 별의 모래, 그 다음에 사만 개의 별의 모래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특별한 거래는 하루에 한 번, 하루에 딱 한 번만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문서를 보면서 정리를 시켜드렸는데 이 문서를 제가 링크로 모두가 볼 수 있게 배포를 해드릴게요. 유튜브 댓글이나 유튜브 지금 제 영상 밑에 있는 정보란이나 댓글란을 보시면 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 있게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눌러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뽀쪽뽀쪽의 거래 시스템에 관하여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 되겠고요. 후, 여러분들 드디어 포켓몬고에도 대박 콘텐츠가 속속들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포켓몬고에 관해서 궁금하거나 그리고 최신 정보를 깔끔하게 정리하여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뽀쪽뽀쪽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포켓몬고를 즐기는 데 도움이 이만큼이라도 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만약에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추가로 설명할 정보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읽고 확인해보고 하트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뽀쪽에는 여기까지 설명충 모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거래 시스템을 통해서, 선물 시스템을 통해서, 친구추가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들, 우리 뽀꿀레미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과 더 돈독한 컨텐츠가 생긴 것 같아서 저는 너무나도 기쁘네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뽀쪽이는 여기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뽀리오스!